어, 승희씨! 제트원 바이러스 좀 검사실로 옮겨줘요. 네, 알겠습니다, 선배님. 칭이야 선배님이 조심히 다뤄줘요. 이게 그렇게 치명적이라는 제트원 바이러스. 오, 그토록 유명한 바이러스를 내가 옮겨보게 되다니. 조심히. 아! 선배님이 보시기 전에 치워야겠다. 아! 으, 베였어. 아, 일단 치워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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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분명 이 바이러스들끼리 합성시키면 내가 예상한 대로 치료제가 만들어져야 하는데 이상하네. 백, 백사님, 큰일 났습니다. 무슨 일이죠? 제, 제트원 바이러스가 유출되었습니다. 뭐라고요? 제트원 바이러스? 그건 너무나 치명적인 바이러스라서 함부로 다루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 바이러스에 누군가 노출됐나요? 그, 그게 승희씨가... 뭐라고요? 스, 스, 승희씨! 승희씨, 괜찮아요? 아, 안 돼! 다가가지 마요! 네? 지금 당장 모든 연구소를 폐쇄시키세요! 한 사람도 여기서 못 나가게 해요! 한 사람이라도 빠져나간다면 우리나라의 미래가 없을지도 몰라요. 긴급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리토제약 연구소에서 치명적인 바이러스가 유출, 열 명의 연구원이 사망했다는 소식이. 예? 아, 아니 잠시만요. 열 명이 아니라 칠십 명의 사망자가 발생. 예? 아, 아 죄송합니다. 정정하겠습니다. 연구소에서 일하던 연구원 대부분이 사망하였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연구소에 따르면 이 제트원 바이러스는 인체에 무척이나 치명적이어서 바이러스가 체내에 침투하면 즉시 사망 후 수분, 빠르면 몇 초 이내에 다시 살아난다고 합니다. 살아난 사람은 포악하고 공격적으로 변해서 다른 사람들을 공격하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리토제약 연구소에서 치명적인 바이러스가 유출, 열 명의 연구원이 사망했다는 소식이. 예? 뭐야. 요즘은 별놈의 바이러스가 다 난리다. 에휴, 마스크나 몇 개 더 챙겨가야겠다. 허더야, 준비 다 했어?
아, 근데 왠지 찝찝해.
어? 뭐가?
이번 여행 가는 거 뭔가 찝찝하다고.
뭐야? 너 또 가기 싫어서 그런 거지?
아니, 됐어. 가자.
유신아, 엄마 아빠 다녀온다?
다녀오세요, 어머니, 아버지. 어쩌면 그동안 제가 가장 역할 잘하고 있을게요.
그래봤자 하루란다. 내일 돌아올 거야. 그리고 집에 너무 먹을 게 없으면 배달 음식 시켜 먹어. 저, 여기 카드. 엄마가 마트를 안 간지 좀 돼서 먹을 게 없을 수도 있거든. <laughs> 여행 갔다 와서 꽉꽉 채워 넣을 테니까 하루만 배달 음식 먹으렴. 아참, 유리한테는 아침에 말했으니까 알고 있을 거야. 유리 잘 돌보고 있어야 된다.
내일이 되면 어쩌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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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가 절 아빠로 생각해 버릴지도요.
그래, 그래. 그렇게 생각하도록 잘 돌봐. 알았지? 갔다 올게. 오빠, 나왔죠?
그래, 일일 아빠 여기 있다.
뭐래, 됐거든. 어차피 엄마 아빠 내일 오잖아. 오바 좀 하지 마, 중이병아. 근데 밖에 사람들이 이상하다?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막 물건들을 바리바리 싸서 차 타고 어디로 가고 막 달려가기도 하고 그래. 뭔 일 난 건가?
어쩌면 뭔 일이 난 걸지도.
고동 티비 켜봐. 뉴스에서 뭐라고 하나 보자.
뭐야?
무슨 소리야?
이것은 현재 발생하는 모든 상황들은 훈련이 아니며 실제 상황입니다.
무슨 소리야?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물, 식량 등의 생필품을
뭐야? 진짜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뭐야?
비축하시고 상황이 종료될 때까지 외출은 되도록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된 거야?
외출 시 되도록이면 감염자들과의 접촉을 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정부는 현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으니 부디 믿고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면, 어?
죄송합니다.
뭐야? 무슨 일이 있나?
야, 신소율, 내 옆에 바짝 붙어있어.
저, 저게 뭐야?
뭐야, 저 새끼는. 내 주먹을 맞고도 일어났다고? 야, 너 어디 학교장이야? 쟤들 뭔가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아다야, 그걸 이제 알았니? 얼굴을 봐.
신소율, 뛰어! 일단 방송에서 말한 대로 마트에 가서 물이랑 식량을 잔뜩 사놓고 집에서 기다리자.
뭐라고? 밖에 나간다고? 지금 밖에 무슨 감염자들 때문에 위험하다잖아.
하지만 아까 엄마가 집에 먹을 게 별로 없다고 했어. 배달도 안 되잖아. 이대로 있다가는 식량이 금방 떨어질 텐데 그렇게 되면 우린 굶어 죽을 거야. 마트만 재빨리 다녀와서 그 뒤부터는 방송에서 말한 것처럼 집에서 쭉 기다리자. 바깥 상황이 안 좋으면 엄마 아빠도 집으로 돌아오실 거야.
하지만, 아, 너무 위험해 보이는데. 어쩌지?